사마리아 왕궁 안에서 엘리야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이목을 집중시키며 그의 존재는 화려한 주변 환경을 뚫고 들어옵니다.
아합 왕은 망설입니다. 그의 왕권은 엘리야의 흔들림 없는 시선에 잠시 가려집니다. 예언자와 왕 사이에서 말하지 않은 긴장감, 침묵의 의지 싸움이 펼쳐지며 공기가 팽팽하게 흐립니다.
긴장된 드럼비트가 시작되고 그 리듬은 순간의 심각함과 다가오는 대결을 반영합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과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이라. 아합 왕이 백성과 선지자들을 모두 불러 모읍니다. 그 명령은 아합 앞에 그리고 벼랑 끝에 선 국가 앞에 던져진 도전처럼 공중에 맴돕니다. 갈멜산 정상에서 엘리야의 위풍당당한 모습이 광활하고 햇볕이 잘 드는 풍경을 배경으로 실루엣을 이루며 서 있고 그의 목소리는 바람을 타고 울려 퍼집니다. 모인 이스라엘 백성이 얼굴을 들고 계시를 기다리며 기대감에 공기가 팽팽하게 당겨지는 듯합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두 마음 사이에서 머뭇거릴 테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엘리야가 선포하며 그의 말은 신성한 도전으로 울려 퍼집니다. 군중에게 깊은 침묵이 내려앉고 엘리야의 흔들리지 않는 시선 아래에서 그들의 망설임이 뚜렷하게 느껴졌습니다. 엘리야의 목소리가 침묵을 깨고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내가 제물을 준비할 것이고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참 하나님이시다. 끊임없는 태양 아래 바알의 예언자들은 제단에 모여 열렬한 헌신의 목소리가 거세게 울려 퍼집니다. 새벽부터 황혼까지 그들은 바알의 이름을 외치며 그들의 간청은 광대한 하늘에서 메아리치며 응답받지 못합니다. 광란에 휩싸여 그들은 칼로 스스로를 베었고 그들의 피는 침묵하는 신에게 바치는 절박한 제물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지켜보며 혼란 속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더 크게 외쳐라. 혹시 바알이 잠들었나? 하늘은 움직이지 않고 침묵이 귀를 먹먹하게 만드는 가운데 제단의 절망과 무의미함의 무거운 분위기가 드리워집니다. 황량한 폐허 속에서 엘리야는 무릎을 꿇고 낡은 손으로 여호와의 고대 제단을 조심스럽게 재건하고 있습니다. 물은 제물 위로 쏟아져 내리고 한 번이 아닌 세 번이나 빛나는 급류가 쏟아져 참호가 성수로 가득 찰 때까지 제단이 완성되자 기대감으로 공기가 무겁게 드리워지고 황량한 풍경 속에서 신앙의 등불이 빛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눈을 하늘로 들어올려 광대한 창공을 꿰뚫어 봅니다. 그의 목소리는 낭랑하고 맑게 황량한 계곡에 울려 퍼집니다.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오늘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소서. 조용하고 경건한 멜로디가 공기를 채우며 간청합니다. 엘리야는 기도를 마치고 기대감으로 공기가 가득 찹니다.
눈부신 빛이 하늘을 꿰뚫고 불길이 쏟아져 내리며 멈출 수 없는 원초적인 힘이 뿜어져 나옵니다. 제물은 불길에 휩싸이고 나무는 타닥거리며 돌은 신성한 불길 아래서 갈라집니다. 불길이 탐욕스럽게 핥아먹으며 물을 삼키고 잿더미만 남겼습니다. 군중은 일제히 환호하며 외칩니다. 여호와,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기손 골짜기에서 엘리야의 명령이 울려 퍼지며 신성한 정의의 포고가 내려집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을 잡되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그들은 기손 시내로 끌려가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그들의 기만 시대는 신속하게 종말을 맞이합니다. 하늘이 응답하고 대기는 돌아오는 비의 약속으로 가득 찼습니다. 웅장하고 묵직한 음색이 울려 퍼지며 하나님의 능력이 곧 세상에 다시 드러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초대받은 팔백오십 명 선지자 중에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은 죽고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의 불참은 기록에도 없었고, 이 갈멜산의 사건 열왕기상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증명한 역사적 기적이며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에서 돌아오도록 회복시킨 전환점이 되었다.